어, 완이에게 첫사랑은 상처이자 또 좋은 추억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7년 전 그 첫사랑이었던 기태를 생각해보면 좀 아직도 많이 힘들고 아프지만 또 막상 제가 좋아하는 그림을 그릴 때는 여전히 기태 얼굴을 그리고 기태와 있었던 일을 생각하면서 그리기 때문에 또 아픈 상처이자 또 좋은 추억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에게 있어서 첫사랑은 다시 돌아오지 않을 청춘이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누구에게나 있어서 그 청춘은 인생에서 한 번뿐이잖아요. 그 청춘의 시절에는 항상 아쉬움이 가득했고 부족했고 그래서 후회가 남기도 하지만 또 언제라도 다시 꺼내보고 싶은 그런 기억이 첫사랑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처음 만났을 때는 오히려 너무 좋으면 너무 좋아서 반하면 또 잘 표현하지 못할 정도의 그런 반함 있잖아요. 그런 반함이 맞는 것 같아요. 너무 좋아서 오히려 그 반대로 행동하고 표현하게 되는 그 정도의 반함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기태가 완이를 다시 처음 만났을 때는 기태는 그런 생각이었습니다. 완이의 생각이 나와 같은 마음일까? 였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내심 완이도 나랑 같은 마음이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예전 그대로였으면 좋겠다 가 기태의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네, 제가 이걸 좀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 그 사막여우밖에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좀 다른 걸 생각해보려고 정말 노력했는데 우리 승규가 좀 보다시피 사막여우를 많이 닮았거든요.
제 원래 별명이 사막여우입니다.
그래서 뭐 다른 동물보다 그냥 귀여운 사막여우가 생각이 많이 납니다.
저는 이제 이종혁 배우를 떠올렸을 때 가장 먼저 떠올린 동물이 토끼였습니다. 왜냐하면 종혁 배우의 눈을 보시면 그 토끼의 놀란 눈이 정말 비슷해가지고요. 기태가 완이를 괴롭힐 때 이제 완이가 깜짝 놀라는 그런 표정들이 토끼의 그런 눈과 닮지 않았나 생각을 해서 토끼로 뽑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게임 원화가라는 직업을 선택한 건 사실 게임 원화가를 꿈꿔왔던 완이는 아니고요. 그냥 워낙에 그림 그리는 걸 좋아했고 또 계속해서 그림을 그리는 이유도 기태였는데 그렇게 자연스럽게 그림과 함께 하다 보니 만화가라는 꿈을 꾸게 되었고요. 그 와중에 좀 현실적인 문제에 부딪혀서 게임 원화가라는 제안이 왔을 때 그 제안을 거절하지 않고 게임 원화가로서 잠깐이지만 활동을 하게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기태의 좋은 점은 사실 딴 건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애가 좀 생겼거든요. 굳이 다른 특별한 이유 필요 없이 이 정도 얼굴이면 충분히 좋아할 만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7년 전으로 돌아가도 또 똑같이 기태한테 용기 내서 고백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7년 전에 굉장한 용기를 냈던 완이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 두 사람 사이에 뭔가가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7년 전에 그 순간은 이 두 사람 사이에서 정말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순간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다시 돌아간다 해도 또 용기 내서 고백할 것 같습니다. 근데 또 도망치는 거는 자연스러운 이제 완이로서의 반응이잖아요. 그래서 기태의 뒷걸음질에 상처를 받은 완이의 리액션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선택은 아마 기태의 리액션이 바뀌지 않는 한 똑같이 도망칠 것 같아요.
완이와의 사이를 정의한다면 약간 뗄 수 없는 자석 같다고 생각됩니다. 힘든 상황과 환경 속에 둘이 멀어질 수는 있지만 언제라고 다시 딱 가까이 놓았을 때 붙을 수밖에 없는 그런 자석 같다고 생각됩니다. 초등학교 때 문구점 앞에 그런 자석을 팔았거든요. 매미 자석이라고 혹시 아시나요?
아, 이래. 소리 나요.
그 매미 자석이 정말 자성이 아주 강력합니다. 기태랑 완은 아마 그런 존재가 아니었을까 생각됩니다. 완이의 좋은 점, 완이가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성격이 조금 조용하기도 하고 내성적인 아이기도 하잖아요. 근데 가끔씩 기태를 정말 놀라게 하는 순간들이 있었어요. 기태가 어떤 반응을 했을 때 기태가 예상하지 못하는 반응들을 가끔 완이가 하거든요. 그런 부분이 기태가 정말 설레고 재밌어서 자꾸만 괴롭히고 싶고 놀리고 싶은 그런 완이가 아니었을까 생각됩니다. 저는 사실 정말 기태로 살아본 저로서 말씀드리자면 완이가 또다시 사라진다면 그때는 놓아줄 것 같습니다. <laughs> 왜냐면 사실 완이가 한번 사라진 전적이 있잖아요. 근데 또다시 사라진다면 그만큼의 완이가 힘듦이 있지 않았을까? 그 완이만의 사정이 있지 않았을까 생각하고 그 헤어짐을 존중할 것 같습니다.